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9편 65절부터 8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65절부터 합독하여 다 같이 천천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어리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아멘. 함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 본문은 저번 주에 이어서 시편 119편 내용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전체를 관통한 핵심 주제는 저번 주에도 같이 살펴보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용이 1절부터 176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122절을 제외한 한 절도 빠짐없이 다 나와 있는데, 똑같은 단어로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각 절마다 율법, 계명, 율례, 법도, 말씀 등 다양한 표현으로서 통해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119편은 이러한 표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언어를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음을, 또 그것을 통하여서 한 가지 시각으로서 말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면을 통하여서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최우선의 가치로 두고 그 말씀과 상황과 환경에 따라 다르게 동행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의 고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한 시편 119편은 알파벳시로서 히브리어 알파벳 알렙부터 시작하여서 마지막 타브까지 총 22개로 이루어진 알파벳 순서대로 각 절마다 첫 단어가 알파벳 순서대로 쓰인 시를 말합니다. 시편 119편과 같은 알파벳 시는 시편 25편, 34편, 37편, 111편, 112편, 잠언 31장 10절부터 31절까지 또는 예레미야 애가 전체에도 절마다 알파벳 순서대로 그 단어가 이루어진 것을 흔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예레미야 애가 3장은 세 절씩 이루어져서 총 66절로 이루어져 있기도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시편 119편도 알파벳시로 되어 있으며 알파벳마다 8절씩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8절씩 22개의 알파벳으로 무려 176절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을 말할 때 오늘 말씀 시편 119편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 오늘은 9번째 알파벳 테드부터 10번째 알파벳 요드까지 살펴보려고 하는데 65절부터 72절까지 테트행부터 시작하여서 73절부터 80절까지 요드행까지 살펴보려 합니다. 테트행은 65절부터 72절까지 모두 테트라는 알파벳으로 시작합니다. 8절로 이어져 있는데 이 테트행에서는 각 절마다 시작할 때 토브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됩니다. 무려 8절 중에 5절에서 사용되며 토브라는 단어만 보면 6번이나 사용됩니다. 토브라는 단어는 선하다, 좋다라는 뜻으로 119편 전체가 율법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음을 살펴보았는데 그 중에 토브라는 단어를 통하여서 말씀이 선한 것임을, 좋은 것임을 말하며 시편 119편을 쓴 자가 말씀과 율법을 신뢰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으로서 사용됩니다. 또한 67절, 69절, 70절은 토브로 시작하지 않는 구절인데 모두 부정적인 표현으로서 시작해서 긍정적인 표현으로서 마무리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율법을 따르는 것이 긍정적이고 좋은 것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65절부터 72절 테트행에 대해서 살펴볼 때 말씀, 선함이란 단어를 통해 그 말씀을 신뢰하는 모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65절부터 68절까지는 신뢰의 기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65절을 보면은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선대하셨다라는 것은 두 가지의 단어가 합쳐진 것인데, 아까 말씀드린 토브, 선하다, 좋다라는 뜻과 또 아시타라는 만들다, 창조하다라는 뜻과 합쳐진 것입니다. 그래서 선대하셨다라는 말의 의미는 단순하게 선하게 대하심에 대해서 말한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를 선한 존재로 만드셨다 또는 선한 존재로 창조하셨다, 우리를 선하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뜻으로서 받아들인 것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선하게 만들어 간다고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선하게 만들어 가시는데 무엇을 토대로 하냐 하면은 주의 말씀대로 그 종을 선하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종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노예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표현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종, 하나님을 섬기며 따르는 사람이라는 뜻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선하게 만들어 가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선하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어서 66절에서도 토브 타암이라는 단어로서 시작하는데 좋은 명철과 지식을 가르쳐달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주의 계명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명철이라는 히브리어 타암이라는 단어로 분별과 판단을 뜻합니다. 즉 좋은 명철은 좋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분별할 수 있도록 나를 가르쳐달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내가 주의 계명을 믿었사오니. 여기서 말하는 계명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르게 표현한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이처럼 시편 119편은 아까 말씀드린 122절을 제외하고 모든 구절에서 말씀을 연상할 수 있는 단어가 하나 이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67절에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이라는 구절로서 시작되는데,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릇 행하다 라는 단어는 샤가라는 단어로 새번역 버전에서는 잘못된 길이라고 번역하고 있고, 또 공동번역 버전에서는 빗나가다 라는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릇 행하다, 잘못된 길, 빗나가다, 연상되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죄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에서도 과녁에서 빗나가다라는 뜻을 가진 하마르티아도 죄라는 단어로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릇된 것, 잘못된 길로 가는 것, 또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간 것 모두 죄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고난당하기 전에는 죄를 행하는 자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하반절에서는 반전되어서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저자도 죄를 지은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선한 자로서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씀을 지킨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 그릇된 나의 방법으로 살아가던 자에서 이제 주님의 말씀이 옳음을 깨닫고 그 방법으로 살아가려 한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며 68절에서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어떻게 보면은 68절은 65절부터 67절까지의 결론과 같습니다. 주께서 선하시다. 그렇게 선을 행하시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다. 그렇기에 그 주의 말씀을 신뢰하니 그 주의 율례들, 여기서도 말씀을 다른 언어로 표현하여 말씀을 가르쳐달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음으로 69절부터 7절까지는 신뢰의 견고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69절부터 70절까지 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 덩어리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69절 보면은 교만한 자들이 등장합니다. 이 교만한 자들은 어떤 자들일까요? 시편 119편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제로 삼고 있다라고 한 만큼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주제로 살펴볼 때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거짓을 지어서 시편의 저자를 치려 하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치려 하였다는 것은 타페루라는 단어로 무엇인가 칠하여 덧입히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칠하여 덧입힙니까? 거짓으로 칠하여 나를 덧입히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의 저자가 얼마나 억울하였을까요? 때로는 우리가 믿는 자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 이와 같은 상황도 벌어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교만한 자들이 그들이 거짓을 지어내어서 억울하게 우리를 칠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교만한 자들은 67절에서 고난당하기 전에 그릇 행하던 자신의 모습과 같은 자들입니다. 그릇 행한다는 표현은 살펴봤듯이 잘못된 길, 빗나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잘못된 길을 걷는다는 표현입니다. 똑같이 교만한 자들도 하나님으로부터 교만하고 잘못된 길을 걸으며 자신이 맞다 여기는 자들처럼 교만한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치려할 때, 거짓으로 나를 칠하며 도배할 때, 그때에도 시편 119편 저자는 흔들림 없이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킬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주께서 나를 선하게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선하고 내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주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나도 똑같은 그릇 행하는 자였지만 주님께서 고통을 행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지켜야 함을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70절에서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어리 같지만 나는 여전히 주의 법을 즐거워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 신뢰가 얼마나 견고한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테트행의 마지막인 71절부터 72절까지는 고난의 상황인 현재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과 또 그 신뢰하는 대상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말하며 마치고 있습니다. 119편 저자는 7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시편의 저자의 상황이 지금 고난당하는 상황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고난당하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니 그것이 내게 유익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도 주의 율례들, 즉 그 말씀과 법도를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며 테트행의 마지막인 72절은 주의 입의 법, 즉 그 말씀과 법도가 얼마나 귀한지에 대해서 말하며 마치고 있습니다. 천천 금은보다 귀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에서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법도가, 그 말씀이, 그 율법이 나에게 너무나 귀해서 그 어떤 세상적인 상황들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없고 오히려 가까워지게 함은 그 말씀과 법도를 신뢰하기 때문이라는 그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테트행이 8절로서 끝나고 요드행 8절이 73절부터 시작됩니다. 요드행에서도 여전히 시편의 119편 주제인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으며, 테트행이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를 신뢰한다는 내용이었다면 요드행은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를 통해 회복을 소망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작의 73절은 소망의 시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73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73절의 시작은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 손이 요드라는 첫 글자를 쓴 단어로 야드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기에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만들고 세우셨다라는 표현을 보며 저는 테트행에서 살펴본 첫 번째 구절 65절이 생각났습니다. 65절에서 선다하셨다 표현은 선하게 만들어 가신다는 뜻으로 단순히 선을 행하신 일회성의 관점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선을 행하시며 선하게 만들어 가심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요드행에서도 73절의 시작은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다라는 내용으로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두 내용 다 시편 119편의 주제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제로서 놓고 고난 중에 말씀을 붙든 이유가 나를 선하게 만들어 가시며 세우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망을 담으며 73절 요드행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74절부터 77절까지는 그 소망이 확정되는데 공동체와 하나님의 긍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74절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저자를 기뻐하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기 때문이라고, 즉 소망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외한 자들이라는 것은 믿음의 공동체를 의미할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저자를 기뻐하는데 지금 저자의 상황이 어떠합니까?
계속 고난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75절에 나를 괴롭게 하심은, 그리고 78절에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트림, 계속해서 교만한 자들이 나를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화자는 계속해서 고난 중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 중에 있는 화자를 믿음의 공동체가 기뻐하는 이유는 그 고난 중에서도 여전히 이 시편의 저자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오늘 시편의 저자와 같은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기 위해 노력할 때, 몸부림칠 때 나의 신앙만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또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사랑방이 나의 그 모습을 통해서 함께 기뻐하고 믿음 안에서 도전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74절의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75절에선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라고 시작합니다. 주의 심판이 의롭다, 내가 그것을 안다. 왜 이런 표현을 하였을까요? 이어지는 하반절에 보면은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이 성실하심 때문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의 심판은 외부의 적들에게 향하는 심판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이, 즉 본인을 향한 심판입니다. 그런데도 그 심판이 의롭다라고 말하는데 그 이유가 성실하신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태태행의 시작과 요도행의 시작은 명확한 대출을 인다 말할 수 없지만 고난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가는 그 모습이라는 의미로서 연결성을 보여줬습니다. 태태행의 시작인 65절에서도 선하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말한 내용이 있었는데 67절에서도 고난당하기 전에는 그릇 행하였지만 그 후에 말씀을 지킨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즉 65절에 선하게 만들어 가심이 바로 67절에 그릇된 길로 향하는 자신의 고난을 통해 연단하셔서 그 말씀의 길로 되돌이키셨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73절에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는데 75절에 와서 심판이 의로우신데 그 심판은 나를 향한 심판인데 그 이유가 성실하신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태태행 때와 마찬가지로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시는 방법이 심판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의롭다라고 표현하고 그로 인해 받는 고난도 주께서 성실하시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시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며 76절부터 77절까지 주의 말씀 안에 살기를 원함을 소망하며 즉 자신 가운데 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궁극적인 관계를 회복되기를 소망한다 말합니다. 그리고 78절에서는 다시 교만한 자들이 등장하는데 테테행에서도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치려하더니 요드행에서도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등장하는데 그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 드립니다. 화자는 그들이 수치를 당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라고 말하는데 이제 다시 고난에서 회복되어서 나의 원수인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는 거짓을 행하는 교만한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되고 또 자신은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기를 원한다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의 79절에서 주를 경외한 자들, 그 믿음의 공동체의 무리들이 자신들에게 돌아오게 하셔서 회복된 자신을 통해 주의 증거들을 그들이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8절에서 마지막 하나님 말씀과 법도를 지키는 자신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라고 표현합니다. 그 표현을 주의 율례들을 완전하게 하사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법도가 완전한 상태는 교만하여 그 법도대로 살아가지 않은 자가 수치를 당하고 그 말씀과 법도대로 살아간 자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는 것이 말씀이 완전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이 회복된 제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고난 중에 어떻게 해서든 말씀 앞에 살아가려는 화자의 모습이 묵상되었습니다. 특히 65절에 주께서 그 종된 자들을 선하게 만들어 가신다는 그 표현이 오늘 본문 전체를 읽으면서 묵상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종된 자, 즉 하나님을 따르며 섬기는 자들을 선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릇된 길로서 행한 때에는 고난을 허락하셔서 돌이키게도 하시고 또 말씀으로 살아가려 하지만 방해되는 것들이 나타날 때 그것들을 이기게 하시며 말씀을 더 의지하게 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화자는 계속해서 고난 가운데서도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처절하게 노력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그려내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 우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선한 길로서 선한 자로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 앞에 그 법도 앞에 살아가려 노력하는 노력까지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들은 그들 가운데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나는 교만한 자인가 아니면 주님의 종인가를 판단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가 아니면 내가 있는가 생각해보면 되는 것입니다. 만일 나라는 존재가 있고 어떠한 사역 가운데 어떠한 일 가운데 내가 있다면 나는 믿음 안에서 살려 하는 자라 할지라도 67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릇된 길로서 가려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기도로서 나아갈 때 오늘 하루 살아감에 있어서 어떤 일과 행동함에 있어 모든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고민하였으면 합니다. 과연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지 아니면 내가 있는지, 그리고 내가 있다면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내 안에 선한 것이 없음을 고백하오니 주님의 말씀 따라서 살게 하셔서 나를 선한 자로서 만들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